프랑스 파리에서 서쪽으로 약 20km. 광활한 정원과 화려한 샹들리에로 가득 찬 황금빛 궁전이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궁전이 아닙니다. 절대 왕권의 상징, 프랑스 역사의 중심, 그리고 왕과 귀족들이 마지막까지 화려함을 지키려 했던 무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이곳은 원래 사냥을 좋아하던 루이 13세가 작은 사냥 별장으로 만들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태양왕 루이 14세는 이곳을 유럽에서 가장 화려한 궁전으로 바꾸었습니다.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귀족들을 궁정으로 불러들였고 프랑스 왕실의 사치와 권력의 정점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거대한 연회장이 있는 거울의 방, 궁전 밖까지 끝없이 이어지는 대정원, 수천 개의 방과 수많은 예술 작품들. 베르사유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프랑스 왕국의 힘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대 왕권의 화려함 속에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궁전 안에서는 연회가 끊이지 않았지만 궁전 밖, 파리의 거리에서는 굶주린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가장 화려한 여왕, 마리 앙투아네트는 그 균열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달콤한 초콜릿 크림과 캐러멜이 흐르는 디저트, 반짝이는 샴페인 잔이 가득한 식탁, 벨벳 드레스를 입은 귀족들이 즐겁게 웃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연회는 곧 끝이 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왕이 곧 가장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의 불꽃이 타오르던 순간에도 마리 앙투아네트는 베르사유 궁전에서 화려한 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 조각의 디저트를 맛보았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먹은 것은 초콜릿 바바. 설탕에 절인 과일과 럼을 가득 적신 프랑스 전통 디저트였습니다. 그녀는 몰랐습니다. 이 한 입이 그녀가 베르사유에서 맛볼 마지막 단맛이 될 것이라는 것을. 혁명의 함성이 궁전까지 울려 퍼지고 성난 군중이 베르사유로 몰려왔을 때 왕과 왕비는 강제로 체포되었습니다. 파리로 끌려간 마리 앙투아네트는 더 이상 화려한 식탁을 즐길 수 없었습니다. 감옥에서 그녀가 마주한 음식은 단 하나. 거칠고 마른 검은 빵 한 조각. 그리고 몇 달 후 그녀는 단두대로 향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마리 앙투아네트가 마지막으로 맛본 것은 초콜릿 바바가 아니라 혁명의 쓴맛이었다고. 베르사유의 화려한 연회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운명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왕과 여왕의 식탁은 늘 호화롭지만 그 마지막 한 입은 언제나 씁쓸합니다. 오늘도 기묘한 미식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 초콜릿 바바를 맛볼 용기가 있습니까? 그냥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단두대로 향하지 않도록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기묘한 미식 여행의 다음 목적지를 함께 떠나보세요.